자, 방금 <clears throat> 번잡하게 설명한 것들을 좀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HTML, CSS 배웠고요. 자바스크립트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갈증이 생겼죠. 우리는 왜 파일을 기록할 수 없을까? 난 방명록을 왜 못하는 걸까? 왜냐? 아, server side를 모르기 때문이죠. 여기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server side를 간단히 살펴볼 거고요. 여기 보면 SQL, MySQL, PHP, ASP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SQL은 좀 성격이 달라요. 이건 좀 DB 자체를 다루는 거라 여기서 좀 빠지고 가장 쉬운 PHP를 써서 만들어 볼 겁니다. PHP가 뭐냐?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파일 입출력이 되는 겁니다. Input, output. 보통 IO라는 거는 input, output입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서 이게 말은 되게 쉬워요. 뭐냐면 자, 우리가 index HTML 우리가 만들기 쉽죠. 자, JS가 이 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PHP로 파일도 만들 거예요. data.php 만들겠습니다. PHP 네, 오늘 좀 이게 잘 안 되네. 자, PHP 언어로 만들 거고요. PHP 언어는 어렵지 않아요. JS에다가 앞에 달러 표시 붙여주면 그게 바로 PHP가 됩니다. 좀 비약이 심한데, 자, 달러 표시만 붙었으면 PHP다. 어려운 건 뭐냐면요. 이것과 얘가요. 얘는 내 노트북에 있지만 얘가 서버에 있다. 에이? 우리가 우리 컴퓨터가 아닌 서버 컴퓨터에다가 이 파일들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게 어려운 거예요. 이 과정이 복잡합니다. 뭐 어려운 것까지는 아닌데. 자, 그래서 자, 서버를 1번 서버를 좀 사야 돼요. 서버를 구매해야 됩니다. 그걸 우리가 호스팅이라고 해요. 자, 빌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한 달에 한 500원씩의 비용을 지불하고 계정을 사면 뭐 500메가, 100메가 공간을 줘요. 파일 폴더를 하나 줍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걸 서버 공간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자, 카페 24를 사용해서 해볼게요. 두 번째는 FTP를 사용해서 File Transfer Protocol이고요. 파일을 거기다 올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미지 같은 거를 우리가 그냥 이게 바로 GitHub에서 제가 하던 거랑 같은 겁니다. GitHub에 파일을 올리는 거랑 같은 건데 이게 이제 호스팅에다 올리는 거예요. 자, 3번은 자, Sublime Text랑 에디터랑 FTP 연결을 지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를 바로 서버에 있는 파일이랑 편집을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요 과정. 이게 준비가 돼야 이런 것들을 거쳐야 아까 제가 말했던 JS와 PHP, 이 PHP 파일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서버에 딸랑 파일 하나 쓰려고 이 좀 복잡한 과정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JS랑 PHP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 내가 브라우저에서 서버 파일을 어떻게 불러올 수 있냐? 거기 이제 AJAX라는 아주 편리한 자바스크립트에서 쓰는 함수가 있습니다. AJAX를 쓰면 PHP에 있는 함수를 얘한테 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 야, 파일 좀 불러와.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파일을 주고받을 때 그냥 텍스트로 주고받으면 좀 없잖아요. 없어 보이잖아요. 뭐냐면 좀 전문적이진 않습니다. 가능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방명록 100개, 200개짜리 그냥 텍스트로 하는 게 더 나아요. 하지만 좀 더 배운다 하면은 우리가 JSON이라는 자바스크립트 고유의 어떤 데이터 형식 JSON까지 배우면 굉장히 유용한 살아가는 이것까지만 해도 뭐 DB에서 전문적으로 쓰는 SQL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그 안에도 대충대충 웬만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아이디어 다 할 수 있습니다. JSON만 있어도. 그래서 JSON이 중요한 거고요. 여기까지입니다.